아, 제가 잇몸 염증이라 제가 이를 뽑아서.
이거라도. 이 뽑으면
자, 당신은 모르실 거야 나갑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천장에 계신 님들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당신은 모르실 거야.
말 안 하면 모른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뒤돌아보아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하만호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에모 나갑니다. 에모. 에모 너무 감사해요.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언니도끼님, 루비님, 은희맘님, 혜성님, 모랑꽃님, 이승현 가수님 고맙습니다. 한만호님 또 오랜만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얼만큼 나도 살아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 한만호님도 후회 안 해. 응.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